안녕하세요. 자, 1프로 트레이더 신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코인, 월드코인 되겠습니다. 자, 월드코인, 지금 재미보신 분들 많으시죠? 어, 제가 어, 따로 말씀 다 드렸는데, 자, 좀 안타까운 점이 어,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빗썸 밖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아요. 어, 지금 빗썸에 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업비트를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어, 그런데, 어, 이런 월드 코인처럼 빗썸에만 상장한 코인들도 있다. 그래서 빗썸도 빗썸 빗섬 정도까지는 우리가 조금 같이 관심을 가지는 게 좋아요. 플러스에서 어디까지 코인원까지 이런 것들이 조금 불편한 점이죠. 주식 같은 경우는 키움 증권, 뭐 이베스트, 뭐 전부 다뭐 한국 거래소 기준으로 해가지고 증권사만 나뉘는 건데 자 코인 같은 경우는 아예 거래소 자체가 관할하고 있는 코인 자체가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시장에는 있고 업비트에 있고 뭐 비썸에는 없고 반대로 비썸에 있고 업비트에 없고 야 이런 코인들이 존재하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항상 업비트 위주로 많이 말씀드렸는데 자, 비썸에 있는 월드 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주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한번 드릴게요. 우선 왜 그런지 왜 그런지. 그리고 이번에 제가 월드코인 추천드렸던 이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려보고, 자, 진행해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자, 구독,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월드코인 지금 일봉상 어마어마한 상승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단기간에 무려 200%가 넘는 지금 세배 관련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라 거죠. 그렇다면 이 월드코인이 뭐 때문에 올랐는가? 어, 우리가 이제 지금 AI 코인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자세히 보시자면 자 월드 코인이 뭐길래 어 월드 코인이 뭐길래 도대체 오픈의 소라 급등에 같이 올라가는 거냐라고 하는데 제 뉴스에 최근에 나왔을 때 오픈의 AI에서 이제 동영상까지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데 실제로 사람이 촬영한 건지 아니면 AI가 직접 만든 건지 분간이 힘들 정도라는 거예요. 분간이 힘들 정도로 그 정도의 퀄리티가 높아졌다. 이제는 자, AI가 영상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도비 주가 있죠? 우리가 영상 편집 프로그램. 저 또한 이제 영상 편집 프로그램 쓸때 여러분들께 이런 영상 제공할 때, 어도비를 많이 이용하는데, 그런 주가는 미친 듯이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15%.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 을 바꿀만한 일들이 계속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월드코인이 바로 이 오픈에이의 최고 경영자, 샘 올트만이 직접 프로젝트를 맡은 코인이라는 거죠. 즉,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다. 직접적으로. 그동안 뭐 웹3라든가 그 다양하게 어떤 분위기가 형성됐을 때 같이 올라간다라는 건데, 오픈 AI의 최고 경영자 샘몰트만이 직접 참여한 프로젝트다, 직접 참여한 코인이다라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이라는 거죠. 즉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샘올트만이 2019년에 만든 암호화폐 프로젝트예요. 자 코인으로 인간과 AI의 구분이 좀, 좀 어려워지니까 이로 인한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겠다. AI와 사람을 구분하고 기본소득으로 월드코인을 지급하겠다라고 말했었거든요. 물론 지금 발표한 이런 소라하고 월드코인 사이에 뭐 직접적인 연결고리는 없어요. 하지만 누가 했다? 샘올트만이 했다. 자 챗GPT의 최고 경영자인 샘올트만이 직접적으로 주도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이렉트로. 사람들에게 인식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래서 실제로 샘 올트머니 오픈에이에 퇴출됐을 때 마이너 스10% 이상 쭉 급락했고, 복귀하자마자 다시 한번 20% 급등하고, 그죠. 즉, 앞으로 우리가 미친 듯이 주목을 해봐야 되고, 이제 밑에 저점에서 모아가야 될 너무나도 좋은 코인이다라는 거죠. 차트 한번 보시자면, 제가 요 때, 요때 한번 말씀드렸어요. 요때 한번 말씀드리고, 이 고점에서는 절대 추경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어쨌든 코인이에요. 코인이기 때문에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저점 대비가 무려 300%가 넘게 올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들 말씀드리는 거200% 이상 200% 이상부터는 절대 추격하지 마시고 미친 투매는 오히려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월드코인은 지금 추세가 너무나 좋다는 거죠. 이런 정고점까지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이런 박스권을 뚫어준 거기 때문에 밑으로 쭉 내릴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면 어, 기다리는 자에게 결국은 승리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나서 이대로 쭉 밑으로 계속 죽는다? 그럴 일이 있다 없다? 절대 없다는 거죠. 그죠? 앞으로 쭉 올라갈 수가 있을 텐데, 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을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죠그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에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드린 교육 영상 PDF 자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차트 분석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아실 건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공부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공부라고 하니까 바로 막 진절머리 나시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렵다. 내가 어떻게 하냐? 자, 기본적으로 이런 전고점 라인들이 바로 지지 저항이 될 수밖에 없다. 즉뚫긴 굉장히 힘들죠. 그렇다면 이 뚫는 강력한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내가 뭐로 판단할 수 있을까? 바로 거리량이라는 거죠. 이런 강력한 거리량이 들어왔다. 이러한 거리량을 다 뚫어 먹어줬다라고 한다면 진짜 상승으로 볼수 있다라는 거고 이때 돌파매매 하시는 분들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섭다고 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뚫어주고 지지받아주는 어, 그러한 자리를 잘 노리신다면 우리에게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얼마든지 있고 오히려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왜? 비중을 잘 실어놓고 거기서 추가적인 반등 먹는다면 못해도 20%에서 30%넉끈히 드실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라인을 우리가 무조건 주목해보셔야 되고 그게 아니고 난 여기서 살짝 눌렸다가 탁 올라가는 이러한 반동조차 먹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습니까? 일봉상 4에서는 지금 바닥 진짜 잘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죠? 아직 7일 선도 깨지 않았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라인은 이7일선이 계속 올라올 텐데 이1주일선만좀잘 타고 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크게 먹을 수 있다는 건데 이러한 타이밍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러한 타이밍. 제가 이러한 타이밍들 잘 잡아드릴 거고 좋은 가격대, 라운드 피규어 가격까지 전부 다 말씀드릴 겁니다. 이러한 월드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무조건 지켜보셔야겠죠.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까지 단기적으로 아신다면 시나리오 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겁니다. 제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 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이 타이밍 때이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해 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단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